발로란트는 총을 쏠 때 멈춰서 쏴야 하는 게임입니다.
응, 움직이면서 쏠 거야.
저 새끼처럼 총을 움직이면서 쏘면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총 앞 꼭다리가 요동을 칩니다. 그냥. 이래 움직이면서 쏘는 거를 게임 용어로는 런앤건이라 부르는데 이런 샷으로는 거의 kill을 할 수가 없어요. 근데 저는 오늘 모든 총으로 런앤건을 하면서 kill을 해볼 겁니다. 그럼 군말 없이 군고구마 없이 바로 가보도록 합시다.
게임을 찾았습니다.
와, 갈수록 peek하는 속도가 빨라지네. 또라이 새끼. 자, 게임 시작했고 첫 번째 런앤건 총은 쇼티로 합시다. 나중 가면 애새끼들 다 갑바 사고 할 건데 그때 되면 이 쇼티 두 발로는 잘 안 죽거든요. 완전 코앞에서 쏘는 거 아니면 잘 못 죽일 것 같아서 이 300원짜리 존많은 shotgun은 최대한 빨리 쓰도록 할게요. 개 수치스럽게 우리 위치가 다 들켰는데 어차피 런앤건만 조질 거라 크게 상관없죠. 오, 삥 제대로 들어갔다. 커트. 일단 쇼티 런앤건 성공. 예? 일단 팀 새끼들이 개그이 못해서 좆됐습니다. 권총부터 해서 모든 총 런앤건 하려면 시간이 좀 많이 필요한데 씨바 서렌 치면 좆되거든요. 게다가 일반전이라서 강제 서렌을 당할 수가 있어요. 일단 뭐 초반이니까 팀을 한번 믿어봅시다. 다음 총은 버키인데 런앤건 난이도 최하인 총이기 때문에 빠르게 넘어가주면서 어우 씨바. 아, 요로 이 씨. 덕수야 뭐하냐. 발로란트다 이 씨바 새끼야. 커트. 오케이, 버키도 성공. 시간 있을 때 클래식도 런앤건 해야 됩니다. 아, 씨! 좆됐습니다. 컷. 이러면 클래식도 성공. 요루가 떨군 가디언을 갖다가 바로 런앤건 조져주면은 가디언은 나중에 하도록 합시다. 이번 총은 권총들 중에 런앤건 1tier인 프렌지. 조용히 garage로 잠입해서 삥 넣고 프렌지도 성공. 한 번 더 삥 넣고 어? 성공. 네온이 아주 고맙게 저지를 떨궜군요. 맛있게 런앤건 let's get it! 컷! 아, 장전 씨. 커트. 야, 생각보다 빨리 끝나겠네. 다음은 이 고스트. 아, 이게 근데 단발이라서 하기 어려울 건데 스팅어 쓰다가 시간 나면 해야겠네. 요루야 이 개갈려나.
와, 이게 안 죽나? 헛! 잠깐만, 이게 진짜잖아. Holy shit! 이런 도움 안 되는 새끼들이 서렌을 올려. 잠깐, 반대가 아니면. 예? 됐네. 그래. 다음 총은 런앤건 했을 때 절대 빠지지 않는 총, 스펙터입니다. 셰리프도 시간 나면 런앤건 조져주고. 허트 허트. 역시 스펙터는 개맛돌입니다. 여기서 오딘 런앤건까지 하면은 벌써 반 이상 성공한 건데 오딘 성공. 이마도 런앤건 challenge 하나 보네. Good. 원래 스나이퍼가 제일 어려울 것 같아서 마지막에 하려 했는데 얼마나 어려운지만 한번 볼게요. 컷! 셰리프도 성공. 아니, 이거 총 맞기는 하나 이거? 잘 맞네. 마샬도 성공. 밴달까지 바로 성공해보자. 저거 너무 멀리 있고. 다음은 내가 제일 안 쓰는 총, 불독. 와, 요루 킬딸 게이득! 불독도 성공. 거의 다 왔습니다. 다음은 밴달. 좆됐습니다. 하지만 위기를 기회로. 커트. 오케이! 이러면 죽어도 여한이 없습니다. 공수교대. Good. 아, 근데 졌네.
약점을 드러내지 마라.
누가 자꾸 서렌 쳐올리노. 좀 있으면 challenge 끝나는데 바로 반대. 처음건. 설마 강제 서렌 나오겠어?
공격팀 승리.
내가 MVP네? 아, 한 판 돌렸는데 또 헤이븐이네. 해초마을로 돌아왔습니다. 마음을 가다듬고
재장전 중.
Let's go! 와, 존나 하기 싫네. 너 오면 하나만 더 잡으면 에이스네? 지금이니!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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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스팅어 성공.
스파이크가 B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오마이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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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마이갓. 병신인가? 커트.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뒷구녕 파가지고 런앤건 하면 개맛있겠는데? 나는 뒷구녕 문지기 요루다. 넌 누구냐? 아, 저는 가격! 컷 스펙터 성공. 와, 이걸 놓치나 씨부르지야. 버키 성공. 저지 성공. 불독 성공. 그렇게 챌린지 잘하고 있는데 갑자기 왜 부르지? 아니, 어떻게. 휴, 좆될 뻔했다.
설치되었습니다.
좆됐습니다. 오, 깜짝아, 씨발. 이렇게 된 거 이번 판은 그냥 제대로 해야겠군요. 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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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우리 시청자분 실력 한번 볼까요?
한 명 남았습니다. 수비팀 승리.
갑자기 초대를 왜 하노? 잠깐만, 잠깐만, 잠깐. 솔직히 빨리 끝날 줄 알았는데 실제로는 6번째 하고 있습니다. 이게 권총 때문에 자꾸 길어지는데 권총은 배제하고 하겠습니다. 스팅어 성공. 좆됐습니다.
가격!
스펙터 성공. 버키 성공. 저지 성공. 불독 성공. 잠만, 씨발, 가디언을 어떻게 하냐? 뭐 알아서 몸 대주노. 가디언 성공.
다들 숨 크게 쉬고.
아, 진짜 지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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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팬텀 성공. 상대 KO가 울베라고 합니다. 이러면 오퍼 런앤건 개공짜네. 유있었나? 예? 예?
밴달 성공. 제트야, 내 RS 런앤건 도와주려고 거기 있나? 이 새끼가 개째네? 째면 내가 못 잡을 줄 아나.
가격!
RS 성공. 잠깐만, 이거 뭐야?
가격!
야들아, 얼마 안 남았는데 게임 지면 좆된다. 오딘 성공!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좆됐습니다.
매치 포인트.
남은 무기 마샬 오퍼. 남은 라운드 좆되면 한 라운드. 제발. 와, 진짜 신이 도왔다. 마샬 성공. 얘들아, 제발 이기라. 오케이. 저기 오고 있구만. 컷. 좆됐습니다. 아, 피닉스 씨발. 컷. 좆됐습니다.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마지막 기회다.